물가가 계속 오르면 사람들은 돈을 믿지 않게 됩니다. 나중에 사면 더 비쌀 거야 하고 지금 가격을 따지지도 않고 물건을 사요. 인플레이션으로 시간 선호도를 높이게 되죠. 이렇게 되면 돈의 가치는 빠르게 무너집니다. 1923년 독일의 초인플레이션이 대표적인 예죠. 한번 경제가 꺾이면 이제는 기업들이 무너집니다. 인위적으로 유지되던 이윤은 사라지고 기업은 문을 닫거나 구조조정을 하게 되죠. 그 결과 실업자가 급증합니다. 불완전한 해결책. 자, 이제 그러면 은행은 이자율을 높입니다. 이자율이 오르면 물가가 안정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건 잠시뿐입니다. 위기가 가라앉는 듯하면 은행은 또다시 신용창조를 시작하죠. 그리고 새로운 경기 과열이 반복됩니다. 문제는 이게 끝이 없다는 겁니다. 왜 해결되지 않는가? 은행과 정부는 자꾸 경제를 조절하려고 합니다. 이자율을 조작하고 물가를 안정시키려 하고 경기를 부양하려 하죠. 하지만 미제스는 말합니다. 이런 조절은 오히려 더 큰 혼란을 불러온다. 이자율, 물가, 임금은 시장이 자유롭게 결정해야 합니다. 인위적인 개입은 정상적인 회복을 방해할 뿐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경기 변동은 금융과 정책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